어, 해방교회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어서 감사한 마음이 우선 컸습니다. 제가 노회장으로 노회를 섬길 때 이 교회당에서 노회를 모인 일이 있습니다. 예배당을 다시 짓고 모인 일이었습니다. 세월이 흘러서 이제 리모델링을 하고 아주 좋은 환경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게 돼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엘리베이터를 아주 강조하셨습니다. 몇 번씩이나 강조했는데 자랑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앞에 앉아 계신 연로하신 권사님들을 위해서 엘리베이터를 설치했다 그래서 그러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저도 몇 년 전에 같은 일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선 목사가 자기 섬기는 교회가 잘 될 때 기쁨이 넘치고요. 이웃 교회가 잘 되면 역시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이웃이 잘 되면 배 아픈 게 아니라 도리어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저는 천구백칠십이 년부터 햇수로 오 년 동안 이 해방교회에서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는 신흥교회에서 전도사로 교회를 섬겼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칠십팔 년부터 해방교회와 한시 찰내에 있는 염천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햇수가 오래됐지요. 한 사십 년 흘렀습니다. 그래서 해방교회를 비교적 잘 압니다. 우리 시찰 내에서도 대표적인 교회이고 노회에서도 또한 그랬습니다. 해방교회를 목회하신 박치순 목사님은 물론 이승하 목사님께서도 교단 내 모든 목사님들이 다 존경하는 훌륭한 지도자이십니다. 그리고 전국교회가 존경하는 장로님들이 많이 계신 교회입니다. 그래서 해방교회 하면 우리 교단 여러 교회들은 말할 것도 없고 전국교회가 다 압니다. 이번에 박 목사님께서 부임하셔서 이토록 눈부신, 눈부신 발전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서 너무도 기쁨이 큽니다.
박 목사님께서 제게 이런 좋은 일이 있으니 어디 한번 와보지 않겠느냐 말씀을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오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해방교회 위에 더 충만하게 임할 줄로 확실히 믿습니다. 모든 교인들이 교회만 생각하면 기쁨이 넘치고 교회만 생각을 하면 어서 가봤으면 하는 마음이 생기는 좋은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만족스러워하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구 장 일 절 이하에 보면 유명한 박해자 사울이 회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의 회개가 한 사람의 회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 기독교 역사에 있어서 큰 획을 긋는 사건이 됐습니다. 그래서 온 교회가 함께 기뻐하는 일이 그의 회개를 통해서 이루어졌음을 보게 됩니다. 그는 회개하고 예루살렘을 거쳐서 고향 다소로 갔고, 이때부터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 갔다, 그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모든 교회가 하나님을 경외했고 성령의 위로가 넘치게 되고 교회마다 수가 늘어가서 성장을 했다 그랬습니다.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최초의 부흥의 사건을 기록한 사건입니다. 대단히 중요한 기록입니다. 이 시간에 그래서 이 말씀을 함께 생각을 하려고 합니다. 해방교회도 이 사건 결과처럼 이런 은혜가 임해서 새로운 도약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첫째로, 주님의 은혜가 임할 때 교회 안에 기쁨이 넘치게 되고 교회가 성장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유명한 박해자 사울이 회개한 것은 당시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기쁨의 사건이었습니다. 사울이란 이름만 들어도 모두 치가 떨렸습니다. 그런데 그가 회개하리라 아무도 짐작을 못했어요. 주님께서 그를 사로잡으시니 그가 하나님의 종이 됐습니다. 사울이 회개하자 하나님이 그를 쓰시는데 이방인의 사도로 삼으십니다. 이때부터 예루살렘 교회와 사마리아에 있는 교회와 여러 교회들이 다 크게 성장했다고 했습니다.
이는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교회가 크게 은혜가 넘치고 성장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주님의 은혜가 임하게 되면 어떤 어려움도 다 물러가고 극복이 되고 교회가 성장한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제가 섬기고 있는 염천교회나 해방교회가 교회의 성장에 좋은 위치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급속도로 성장하는 교회를 보면 대개 두 가지 요인이 있는 것을 봅니다. 하나는 탁월한 리더십입니다. 목사님의 리더십이 탁월합니다. 또 하나의 경우는 주변이 개발해서 수백 수천 세대가 갑자기 들어오는 지역의 교회가 급성장을 합니다. 제가 섬기는 염천교회나 해방교회는 그런 지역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기에 급성장하기는 어려운 지역에 놓여 있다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해방교회와 함께 하신다면 우선 교회 안에 은혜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은혜가 넘치면서 많은 사람들이 해방교회, 해방교회 하면서 모여들 겁니다. 교회 성장의 저해 요인이 다 극복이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가운데 충만하게 되고 그래서 교회가 크게 성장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반드시 할 일이 있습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일입니다. 열심히 기도하는 일입니다. 기도해야 교회가 성장합니다. 기도 없이는 안 되는 겁니다. 두 번째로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말씀에 순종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도 않고 교회는 성장하지도 않습니다. 이제부터 열심히 기도하는 교회가 되시고 하나님의 말씀 들을 때 아멘으로 듣고 나가서 삶 속에서 또 아멘해서 순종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인들이 돼서 해방교회 은혜가 철철 흘러넘치고 그래서 크게 성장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교회가 평안해야 비로소 성장할 수 있습니다. 유대에 있는 여러 교회, 갈릴리 교회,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해서 든든해졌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잘 아시는 대로 교회가 분쟁을 하면 절대로 성장 못합니다. 성장은커녕 교회 기둥뿌리가 흔들립니다. 자기들끼리 싸우다가 그 싸움이 노회 싸움이 되고요. 노회 왔다가는 또 총회로 옵니다. 총회가 바람 잘 날이 없어요.
누가 이런 교회를 좋아하겠습니까? 싸우는 교회를 말입니다. 누가 이런 교회 찾아가겠습니까? 가다가도 나오겠지요. 분쟁하는 교회를 보면 무슨 특별한 이유가 있는 거 아닙니다. 아주 사소한 것, 아주 작은 문제, 그것을 이해하지 않아서 싸우게 됩니다. 부디 주님께서 우리를 용납하신 것처럼 넓은 가슴으로 서로 용서하고 용납해야 됩니다. 그것이 교회다움의 모습입니다. 용서하고 들어주십시오. 오늘 우리 교회 장로님도 와 계신데 제가 참 조심스럽게 우리 교회에서는 말씀 못 드렸습니다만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은퇴가 오 개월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 개월 두 주일 남았습니다. 저는 요즘 새벽마다 기도하는 일이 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나 외국에 나갔을 때나 어디에서나 제가 일어나는 시간은 새벽 네 시입니다. 기도하는데 요 근자에와 제 기도 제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목사이면서도 뜨거운 가슴으로 사랑하지 못한 사람들이 이제야 제 마음속에 하나하나 떠오릅니다. 제 앞길을 가로막았던 분들, 제 눈에 눈물을 흘리게 했던 이들, 수십 년 동안 저를 괴롭혔던 분들, 제가 겉으로는 안 그렇지만 속으로는 사랑하지 못했어요. 이 모습으로 은퇴를 한다 생각을 하니 이건 아니다 싶습니다. 이 모습으로 주님을 뵈려고 생각하니 부끄러워 견딜 수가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요 몇 달 사이에 새벽마다 제 마음속에 지금까지 뜨겁게 사랑하지 못한 이들의 이름을 부릅니다. 기도 제목이 시작될 때 첫째로 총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총회장이니까요. 둘째로 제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세 번째가 저와 저희 가족입니다. 그이들을 제가 사랑하면서 다 용서하면서 다 품에 품으면서 아주 기쁜 마음으로 일선에서 은퇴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거 제 기도입니다. 가정이 평안해야 가정의 은혜가 임합니다. 교회가 평안해야 교회의 은혜가 임합니다. 사랑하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용서하면 마음이 평안해집니다. 이해하고 받아들이면 마음이 평안합니다. 이것이 교회다움입니다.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부디 잘하시는 교회이고 자랑스러운 교회이지만 예배당을 잘 단장한 것처럼 여러분의 마음 성전도 잘 단장하셔서 예수 이름으로 모두가 다 한 마음이 되시고 용납하고 용서하십시오. 그래서 정말 교회다운 교회가 되어서 해방교회 하면 우리 교단 팔천백육십이 개 교회 가운데 가장 으뜸이 되는 모범적인 교회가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가 되시고, 그래서 은혜가 넘치고 그래서 성장하는 아름다운 교회를 이루어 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역사하심에 순종하는 교회가 돼야 성장할 수 있습니다. 성령이 오셔서 우리를 이끄십니다. 믿게 하시니 예수 믿었습니다. 말씀대로 살게 하시니 내가 말씀대로 사는 겁니다. 내가 잘나서 믿는 것도 아니고 내가 잘나서 바로 믿는 것도 아닙니다. 나를 위해 근심하시며 기도하시는 성령께서 강하게 역사하셔서 내 안에 있는 온갖 더러운 것들이 다 제거되면서 그래서 예수 믿는 겁니다. 성령의 도우심이 없이는 교회를 바로 섬길 수가 없어요. 주님은 이방인 선교를 위해서 예루살렘 교회를 쓰지 않았습니다. 교회 중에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베드로를 위시한 사도들이 거기에 있습니다. 당연히 이 큰 일을 위해 쓴다면 예루살렘 교회를 써야 되지요. 안 썼어요. 피난민들의 교회, 이제 막 생긴 교회, 제대로 모양도 못 갖춘 교회, 예배당도 없는 교회, 안디옥 교회를 썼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이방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어요. 이방인들을 막았어요. 유대인들만의 교회입니다. 이렇게 편협해가지고는 이방 선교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막 생긴 피난민들의 교회, 안디옥 교회를 쓰신 것입니다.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는지는 사도행전 십삼 장 이하를, 십삼 장 일 절 이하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그랬어요. 다섯 지도자가 있는 중에 바, 바나바와 사울이 단연 으뜸입니다. 요즘 같으면 담임 목사와 선임 부목사를 따로 세워 선교사를 보내라 그 말입니다. 그랬더니 이 일을 놓고 회의를 한 것이 아닙니다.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해서 보냈다 그랬어요. 이것이 안디옥 교회의 모습이에요. 큰 일을 하면서 기도한 거예요. 금식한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를 쓰신 겁니다.
안디옥 교회처럼 성령의 역사하실 때, 아, 그 힘들어서 못하겠는데요 하지 말고, 자, 무엇이나 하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됩니다. 이런 믿음으로 역사하셔서 앞으로 해방교회가 크게 성장하고 은혜가 넘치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현안들 회의로 해결 안 됩니다. 회의가 필요하지만은 회의로 해결이 안 돼요. 기도하고 금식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됩니다. 교회를 움직이는 동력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 사람에게서부터 나오는 게 아닙니다. 지도자가 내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성령이 오셔서 역사하실 때 모두가 다 아멘하는 교회가 되어 하나님의 큰 기쁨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아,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그랬어요. 해방교회, 이런 교회 되실 줄로 믿습니다. 해방교회 안에 이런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좋은 교회, 교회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해방교회를 사랑하셔서 그동안 훌륭한 주의 종들이 이 교회를 이끄시게 역사하셨고, 젊은 목사님, 박 목사님을 보내셔서 이렇게 비약적인 발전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낡은 예배당을 다시 리모델링해서 이렇게 아름다운 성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예배를 드리게 하시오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사람의 기쁨보다 하나님의 기쁨이 먼저요 더 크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여 영광 받아주시고 이 교회가 하나님의 크신 뜻 이루는 든든하여 평안하여 성장하는 교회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종 박 목사님이 강단에서 말씀을 선포할 때 모두가 기도하면서 말씀을 받아 아멘하게 도우시고 말씀 순종하여 그 말씀에 언약된 모든 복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교회는 기도와 성령의 인도하심에 순종하는 일을 통하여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큰 권능이 역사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노회 내에서는 물론이거니와 총회 안에서도, 우리 한국교회 안에서도 이름난 좋은 교회, 소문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